너희들은 이제 게임 over다.
너의 방어 깨뜨려주겠어.
진심으로 몰아주지. 내게 도전해보겠나. 내게 남을 거다.
날려! 열어라!
진심을 내보지.
날려! 날려!
내가 곧 별이다. 파괴의 불꽃이다. 힘의 폭발이다. 남을 거다. 태우고 또 태운다.
검은 별이 널 삼킨다!
진심으로 몰아주지. 대지가 울부짖는다. 내게 폭발이다.
열어라!
타올라라. 넌 내 상대가 아니야.
길 열어라!
진심으로 몰아주지. 진심을 내보지.
길 열어라!
폭발해라.
날려!
파괴의 불꽃 이 힘에 충혈해라.
너의 방어 깨뜨려주겠어.
타올라라. 힘 내게
날려!
진심으로 몰아주지. 힘의 폭발이다.
검은 별이 널 삼킨다!
끝없이 타올라라. 이 힘에 넌 내 상대가 아니야. 내게 파괴의 불꽃이다.
날려!
힘의 진심으로 몰아주지. 진심을 내보지. 대지가 피하지 모든 것 불탄다.
너의 방어 깨뜨려주겠어.
진심으로 몰아주지. 끝없이 타올라라. 어둠 속으로 사라져라.
날려!
내게 도전해보겠나.
검은 별이 널 삼킨다!
파괴의 불꽃이다.
날려!
남을 거다. 진심으로 몰아주지. 진심을 내보지.
날려!
남을 거다. 힘 타올라라. 내게 대지가 울부짖는다. 진심으로 몰아주지.
날려!
태우고 또 태운다.
너의 방어 깨뜨려주겠어.
힘, 넌 내 상대가 아니야.
날려!
대지가 울부짖는다. 파괴의 불꽃이다. 영원까지 태워주지.
열어라!
진심으로 몰아주지. 힘, 내게 타올라라.
검은 별이 널 삼킨다!
진심을 내보지. 남을 거다.
날려!
진심으로 몰아주지.
날려!
피하지 못할 거다. 내게 파괴의 불꽃이다. 어둠 속으로 사라져라.
너의 방어 깨뜨려주겠어.
날려!
남을 거다. 대지가 울부짖는다. 태우고 또 태운다. 진심으로 몰아주지. 타올라라. 진심을 내보지.
날려!
힘, 이 힘에 내게
검은 별이 널 삼킨다!
끝없이 타올라라.
진심으로 몰아주지.
길을 열어라.
파괴의 불꽃이다. 피하지 못할 거다. 올라라. 힘 내게.
조용히 자, 참을게. 걱정 마, 주인님. 내가 함께니까.
남을 거다. 진심으로 진심을 내보지. 남을 거다. 힘 내게로. 파괴의 불꽃이다. 타올라라.
검은 별이 널 삼킨다.
진심으로 몰아주지. 이 힘에 정열해라. 남을 거다. 힘 어둠 속으로 내게 사라져라.
너의 방을 깨뜨려주겠어.
이 힘에 정열해라. 영원까지 태워주지. 진심으로 몰아주지. 파괴의 불꽃이다. 힘 내게 못할 거다. 진심을 내보지. 태우고 또 태운다.
검은 별이 널 삼킨다.
진심으로 몰아주지. 힘 대지가 울부짖는다. 태우고 또 태운다. 남을 거다. 파괴의 불꽃이다.
조용히 자, 참을게.
을 맛보라. 피하지 못할 거다.
길을 열어라.
진심을 내보지. 진심으로 몰아주지. 힘을 피하지 못할 거다.
검은 별이 널 삼킨다. 길을 열어라.
내가 곧 별이다. 남을 거다. 파괴의 불꽃이다. 진심으로 몰아주지. 이 힘에 정열해라. 힘 내게 진심을 내보지.
조용히 자, 참을게.
남을 거다. 피하지 못할 거다. 대지가 울부짖는다.
내가 너무 빠르면 말해, 주인님.
힘이 폭발이다. 나의 위강 앞에 모두 무릎 꿇을 것이다.